안녕하세요. 토익스피킹 전문 UP영어 운영자 정민수라고 합니다. 일단 여기 화면에서 보시면은 현재 게일 선생님께서 저희 수강생한테 교정해 준 내용인데요. 지금 이 내용 보면은 It is located in Seoul, Korea. My working place is Daejeon City in the city. It is some sort of the branch. I work in the like a 이런 식으로 회원들이 이야기한 내용에 대해서 선생님이 이야기를 다 듣고 타이핑을 쳐주고 있습니다. 토익 스피킹은 위와 같이 여러 가지 평가 기준에 대해서 채점을 하고 있는데요. 1대1로 어떤 요령을 익히는 거는 책 몇 권만 사보시면 됩니다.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회원님이 말할 수 있는 기회와 그리고 그 말한 거를 교정해주는 능력, 이것들에 의해서 회원님의 영어 실력 향상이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. 네이버나 다음에서 UP영어를 클릭하시면은 회원님이 수업하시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될 정보들이 가득할 것입니다. 네이버 다음에서 UP영어를 검색해 주세요.